반갑습니다. 부동산 상승 언제까지? 금리와 부동산이 동반 상승하는 시대가 열린다. 경기가 회복되게 되면은 금리는 당연히 올라가게 되겠죠. 그래서 금리는 현재 더 이상 하락하기는 힘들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 경기가 서서히 회복되고 있는 징후들이 보이고 있고 그에 따라서 금리가 상승을 하는 국면들이 진입을 하게 될 가능성이 높다. 그렇게 된다고 한다면은 이 경기 회복과 마찬가지로 동반을 해서 부동산 가격이 함께 올라가는 금리와 부동산이 동반 상승하는 시대가 열릴 것이다. 여기서 또 하나의 문제가 생기죠. 여러분들이 의문점이 생깁니다. 그렇다면 부동산 상승은 언제까지가 이어질 것인가 라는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잘 유추를 하셔야 됩니다. 홍란기는 고점이라는데 부동산 시장을 고점을 연일해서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브레이크 없는 서울 아파트 값은 상승세가 계속 이어지고 있다. 서울도 오르고 있고 수도권도 오르고 있고 지방 부산뿐만이 아니고 5대 광역시 올라가고 있다. 전문가들 당장 가격 하락 어려울 것이라고 얘기를 했는데 갑자기 또 스탠스가 좀 바뀐 것 같아요. 네, 제가 계속적으로 부동산 상승은 지금 당장 고점 피크가 나올 가능성이 희박하다고 얘기했는데 최근에 많은 전문가들이 가격 하락을 점을 쳤었죠. 그러나 이 부분들을 저는 계속 경계를 해왔습니다. 네, 여기서 우리가 중요한 것은 부동산이란 겁니다. 부동산. 이 부동산 아파트라는 것은 어떤 관점으로 봐야 되냐. 이거 롱포지션 게임이에요. 롱포지션. 이것을 지금 전문가들도 지금 이해를 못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이 롱포지션이라는 게임이 무엇입니까? 네, 롱포지션. 반대가 무엇이죠? 이 상반되는 게 숏포지션입니다. 그러니까 롱, 매수죠. 매수 게임이에요. 매수를 얼마나 잘하느냐 게임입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잘 파느냐 게임이 아니에요. 부동산 자체가. 왜 그렇습니까? 부동산이란 것 자체가 인간의 욕망과 욕구를 대변하는 것이다. 하나의 재화다. 이렇게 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부동산 가격, 아파트 가격을 하락을 논하기 전에 우선적으로 선행돼야 되는 것이 무엇이냐면 짜장면 값이 언제 내릴 것인가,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의문점을 가지고 이 시기를 맞추는 게 더 편합니다. 삼국사기 여러분들 128페이지인가 보시면은 그 당시에도 짜장면 값이 내린 적이 없다고 합니다.
조선왕조실록 500년, 네, 이거 여기 보면 228페이지인가 보시면은 기흥, 가뭄에서도 부동산 가격은 내린 적이 없다고 얘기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부동산이란 것은 의식주 중에 하나고 인간의 욕구를 대변하는 재화이기 때문이라는 것이다. 그래서 이 부분들을 잘 보셔야 된다. 그래서 인간의 욕망을 대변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여러분들 제가 꾸준하게 말씀드린 겁니다. 네, 이게 반비례하죠. 인간의 욕구는 항상 반비례합니다. 왜? 내가 아무리 맛있는 거, 떡볶이 내가 너무 먹고 싶어, 햄버거 너무 먹고 싶어, 피자 먹고 싶어, 그거 매일 365일 먹어보세요. 사람 미쳐버립니다. 여러분들이 가장 사랑하는 사람 만났어. 24시간 2년 동안 1년 동안 매일 붙어 다녀보세요. 미쳐버립니다. 지겨워서. 내 손에 잡히는 것은 가치를 더 이상 주지 않는 게 인간이에요. 그래서 인간이 간사하다는 겁니다. 내가 가지지 못한 것에 여러분들이 집착을 하는 게 인간입니다. 그래서 인간이 간사하다는 것이죠. 그것이 무엇입니까? 경제학적으로 이게 바로 한계 효용 체감의 법칙입니다. 효용. 효용이란 게 무엇이죠? 가치. 가치는 내가 가지고 있을 때 더 가치는 하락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내가 아무리 좋은 집이 있다고 해도 거기서 뭐 1년 살고 10년 살고 20년 살게 되다 보면은 더 좋은 집이 생겨. 더 좋은 환경에 아파트가 생겨. 그렇게 되면은 거기에 자꾸 눈이 간다는 겁니다. 내 가치는 점점 줄어들기 때문에. 그래서 더 좋은 곳으로 가고 싶은 것들이 인간의 욕구다. 그래서 부동산 가격은 전체가 내려간 적이 거의 없습니다. 모든 부동산들이, 모든 아파트들이 다 같이 올라가는 상승 국면이 있어도 모든 아파트들이 똑같이 하락하는 국면은 거의 나오지 않는다는 거죠. 인간의 욕구를 대변하는 것이 바로 부동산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인간의 욕구는 무엇이다? 한계 효용의 법칙. 감소합니다. 체감적으로 감소를 해요. 인간의 효용은. 내 손에 잡히는 것들은. 그래서 사람은 내 손에 잡히지 않는 것에 집착을 하는 게 바로 인간이다. 인간의 욕망이고 인간의 욕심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돈이 생기면은 여러분들이 더 좋은 아파트, 더 좋은 환경, 네, 더 좋은 급지로 자꾸 이동하려고 하는 그 욕구들 때문에 부동산은 결국에는 우상향을 계속하게 되는 거죠. 예, 우상향을 계속하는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브레이크 없는 서울 아파트값 상승세는 당연한 얘기입니다. 인류 역사 동안 부동산이 하락하는 기간이 너무나 희박했기 때문이다. 너무나 짧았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보시면은 이런 국면들 있죠. 제가 꾸준하게 말씀드렸습니다. 이런 사이클들이 그랬죠. 웨이브를 계속 파도를 치면서 계속 그리고 있다. 그래서 이 파동들이 스몰 웨이브가 될 수도 있고 아니면은 빅 웨이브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 파동들은 끊임없이 오르거나 끊임없이 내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계속 오르고 내리고 오르고 내리고 하는 과정 속에서 계속 우상향을 해왔던 것이 바로 부동산이란 겁니다. 예, 이것은 대량 생산 체제가 안 되기 때문에 입지란 것은 그 자리에 하나밖에 없다는 겁니다. 이게 희소 가치를 부여하는 것이 바로 부동산이기 때문입니다. 그 아파트, 그 동, 그 호수는 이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무엇이냐? 네, 이 파동을 그릴 때 올라갔다가 파동을 그릴 때 U자로 이렇게 올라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아니면은 이 파동을 그릴 때 V자로 올라가는 경우가 있죠. 이 U자를 그릴 때는 어떻게 되냐? 금리를 계속 다운시키는 겁니다. 금리를 계속 내려요. 금리를 계속 내린다고 해도 이 경기가 회복되지 않는 겁니다. 이 금융정책을 그렇게 쓰죠. 이것을 뭐라고 합니까? 아무리 금리를 내려도 경기가 회복하지 않는다. 이것을 우리가 전문용어로 뭐라고 합니까? 이것을 바로 유동성 함정이라고 합니다. 예, 그래서 금리를 내린다고 해서 주가라든가 아니면 부동산이라든가 경기가 회복된다는 보장이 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럼 이럴 때는 어떻게 되죠? 아무리 금리를 내려도 경기가 회복되지 않는다. 이 국면이 최근에 있었던 데가 언제입니까? IMF 때입니다. 98년도, 99년도에는 금리를 계속 내렸어요. 저금리. 30%에서 금리를 2%대까지 내렸는데도 경기가 회복이 안 되는 겁니다. 그 이후로 1년 동안 횡보를 했습니다. 1년 동안 이 바닥에서 U자형으로. 그 다음에 여기서 우리는 어떤 정책을 써야 됩니까? 금융정책으로 도저히 안 되죠. 금리를 내린다고 해도 부동산 값도 안 오르고 주가도 회복되지 않고 금리도 경기가 회복되지 않기 때문에 이때 사용하는 것이 무엇이냐? 재정정책을 사용하는 거죠. 금융정책을 쓰는 게 아니고. 한마디로 뭐냐면 수요를 진작시키는 겁니다. 돈을 풀어서. 네. 재정 지출을, 그러니까 단순히 통화량을 증대시키는 것이 아니고 돈을 실질적으로 푸는 거예요. 그래서 임금을 상승시키는 효과를 만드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뉴딜 정책이었죠. 39년 때. 네. 뉴딜 정책. 이것이 바로 유효수요 이론이다. 유효수요 이론. 케인즈가 말한 유효수요 이론입니다. 이것이 바로. 그래서 이 부분들을 부동산 할 때로 잘 아셔야 됩니다. 아무것도 모르고 금리가 오르기 때문에 부동산이 내린다. 금리가 내리기 때문에 부동산이 올라간다 하는 것은 정말 무지한 사람들이죠. 이 정말 무지한 사람들입니다. 경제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이 유효수요 이론에 따라서 어떻게 됩니까? 금리는 아무리 내려도 경기가 회복되지 않기 때문에 유동성 함정에 빠지기 때문에 유동성 함정, 이 전문 용어 빠지기 때문에 재정 지출을 통해서 네, 수요를 진작시킨다. 그래서 뭐 뉴딜 정책 땡공사를 통해서 일자리를 계속 만들죠. 그러면 일자리를 통해서 소득이 높아진 사람, 소득을 얻은 사람들이 여기서는 소비를 하기 때문에 경기가 살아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된다. 그리고 V자 같은 경우는 어떻습니까? 네, V자 반등 같은 경우는 회복될 때 우리가 최근에 봤었죠. 3월달.
3월달은 저는 방송을 통해서 주가 하락 최저점을 제가 다 알려드렸습니다. 그 시간까지 최저점. 그리고 최고점, 1월달에 최고점을 제가 그날 단 하루의 오차도 없이 최고점을 다 알려드렸죠. 최저점과 최고점을 정확하게 다 알려드렸습니다. 이런 방송 없습니다. 대한민국에. 여러분 찾아보세요. 제가 뭐 부산, 서울, 파동 이런 것들은 날짜 단 하루도 안 틀렸습니다. 고점, 저점, 네, 그리고 정책 같은 거, 그리고 세금 같은 거 전부 다 알려드렸죠. 네, 여러분들이 이 부분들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뭐 여러 가지 너무 많으니까 제가 뭐 이런 것들을 얘기를 하기 그렇네요. 네, 그리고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왜 경기가 상승이 되면은 금리가 상승하는 기간과 부동산이 상승하는 기간과 매치가 되느냐. 금리는 어떻습니까? 후행이죠. 금리는 후행, 경기를 보고 판단하는 후행 정책입니다. 금리 정책, 이 통화 정책, 이거는 금융 정책이죠. 네, 금융 정책이고, 부동산은 뭡니까? 주식에 비해서 부동산은 후행입니다. 그래서 주식이 가장 먼저 선행을 하고, 주식이죠. 선행을 하고, 그 다음에 따라가는 것이 부동산이죠. 그래서 부동산은 주식보다는 후행한다. 그 다음에 금리는 또 부동산에 비해서 후행하는 정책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여기서 보시면 회복기가 어느 정도 들어갑니다. 부동산이 올라가는 회복기가 나오죠. 그리고 경기도 같이 이제 회복하는 국면이 연출이 되기 시작하면은 이 금리를 최바닥을 찍고 나서 더 이상 금리가 하락하지 않습니다. 더 이상 금리가 하락하지 않는다는 것을 무엇입니까? 경기가 회복한다는 징표죠. 예, 이거 시그널이 됩니다. 경기 회복하는 시그널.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 부동산이 올라가는 시간과 이제는 금리죠. 밑에 파란색이 금리다. 금리가 올라가는 시간이 같아진다는 겁니다. 이게. 그래서 이 국면에서는 어떻게 된다? 이 국면. 경기가 확장되는 이 국면. 회복기에서 확장하는 국면. 여기서는 이제 bottom이 되겠죠. 예. 여기서는 bottom이 되고, 여기서는 맨 꼭지에서는 여기는 피크가 되겠죠. 예. 예, 여기서는 피크가 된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시면은 알 수 있는 것은 무엇이냐? 경기가 어느 정도 순항을 해서 회복기를 거쳐서 확장기에 적용이 되면은 뭐 어떤 효과가 나타나느냐? 부동산 상승기와 여기 동그라미 계속 치고 있습니다. 금리 상승기가 겹치는 구간이 나오게 된다. 그래서 저는 금리가 더 이상 하락하지 않는 국면이 난다고 했죠. 그리고 지금 수출과 소비가 늘어나고 있죠. 경기가 회복되고 있죠. 성장률이 1.4%까지 올라왔습니다. 작년까지는 마이너스였습니다. 성장률이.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부동산과 금리는 동반 상승하는 시대가 나온다. 네, 동반 상승하는 시대가 열린다는 겁니다. 이것은 뭐 빅 웨이브가 될 수도 있고, 예, 스몰 웨이브가 될 수도 있습니다. 예, 짧은 파동이 될 수도 있고 큰 파동, 대파동이라고 합니다. 소파동이 될 수도 있고 대파동이 될 수도 있고. 그래서 소파동과 대파동 중에서도 이런 사이클이 만나는 소파동도 있고, 이 소파동 중에서도 큰 사이클이 이렇게 있습니다. 네, 이런 사이클이 있는데 둘 다 해당이 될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상하게 사람들이 의아하게 생각하는 거예요. 왜 금리가 올라가는데 부동산 상승이 된다. 이거 정말 무시한 사람들이죠. 정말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들입니다. 네, 이런 경제적인 것들 그리고 순환 사이클들에 대해서 전혀 알지도 못하는 사람들이 이런 얘기를 한 겁니다. 그럼 금리 올라가는 시기가 나왔다 해서 여러분들 집 팔 겁니까? 금리 0.25% 올라갔다고 해서 집 팔고 길거리에 텐트 치고 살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어차피 부동산은 뭐라고 했냐? 아파트는 뭐라고 했습니까? 예, long position 게임이죠. 매수 게임입니다. 이건 매도 게임이 아니에요. 이것은 포지티브성 게임이 아닙니다. 모든 것이 이익을 보거나 모든 사람들이 손실을 보는 게임이 아니고 네거티브성 게임도 아닙니다. 모든 사람이 손실을 보는 게임도 아니에요. 그렇다고 제로섬 게임도 아니에요. 언제 사느냐가 중요한 게임입니다. 이거는 언제 사느냐, 그거 하나만 보는 거예요. 얼마나 잘 파느냐의 게임 자체가 아니기 때문이라는 것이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리고 마찬가지다. 여러분들이 보셔야 되는 것들이 중요한 부분들이 이거죠. 임금이 정체되는 시기가 오게 되면은, 임금이 정체되는 시기가 옵니다. 그러면은 자산 가격은 점프를 하게 됩니다. 말이 안 되는 논리가 언제부터 연출됐습니까? 1980년대. 이것이 뭡니까? 그 전에는 뭡니까? 저축의 시대였죠. 그 이후의 시대는 뭡니까? 80년대 이후부터는 투자의 시대가 됐다. 왜 이렇게 됐습니까? 왜 이렇게? 임금이 정체가 되는 시간에는 2000년대 이후 지금까지 보면 임금 정체가 계속됐습니다. 임금의 상승이 거의 없어요. 근데 자산 가격만, 부동산 가격을 여기서 주도로 해서 끊임없이 올라갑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어떤 무엇이 됩니까? 이게 자산 격차 끊임없이 발생하게 되는 겁니다. 이것이 그렇게 이해를 하셔야 된다라는 부분이고, 이것이 왜 이렇게 나타나게 되느냐? 바로 통화량의 증대죠. 80년대 이후부터 통화량의 증대로 인해서 이런 현상들이 나타났다. 그래서 지금 부동산 같은 경우는 롱 게임이라고 그런다. Long game, long position game이라고 얘기를 하는 부분이다. 라는 잘 보시고, 그렇다면은 부동산 아파트 가격은 언제부터 하락 구간, 하락 조정 국면에 진입하게 되느냐, 이 부분들을 저는 잘 보셔야 된다 했죠. 그래서 이 부분은 선제 조건이 딱 하나가 돼야 됩니다. 첫 번째 전제 조건. 이 전제 조건이 우선 달성이 돼야지 하락에 대해서 얘기를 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것이 뭡니까? 주택 가격은 점선입니다. 예, South Korea Price Index죠. House Price Index인데 밑에는 뭡니까? 이 밑에 파란 선, 이거는 통화량이죠. 머니 서플라이죠. 밑에는 통화량이고 점선은 집값인데, 하락 조정이 나오는 구간의 전제 조건은 무엇이냐면은 점선이 파란선 실선의 위에 있어야 됩니다. 위에 있어야 된다는 거죠. 위에 있어야 됩니다. 위에 있어야 되는데 이 위에 있는 구간이 지금 안 나옵니다. 이 언제부터 위에 있는 구간이 안 나왔습니까? 파란색 실선에 지금 계속 밑에 있는 구간이 언제부터 연출됐냐? 2017년도부터입니다. 2017년부터.
그러니까 이 말은 무엇이냐? 통화량 대비 아파트 가격은 2017년대부터 줄곧 지금까지 저평가 국면이라는 겁니다. 그러면 아파트 가격은 통화량 대비 고평가가 돼야 된다는 거죠. 고평가가 되어야지 그 다음부터 하락 조정을 기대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사람들이 비싸다고 하는 국면들이 나와야 됩니다. 그래야 던질 거 아니에요. 이것이 뭐가 됩니까? 네, 이것이 바로 과매수 국면이 돼야 된다. 그래서 과매수 국면이 돼야 되거나 이 이전에 무엇입니까? overshooting이 나와야 됩니다. 이게 안 나와요, 지금. 이거 나와야 됩니다. 이것은 저는 2023년 하반기 정도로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부동산에서는 과매수가 안 나오죠. 왜 과매수가 안 나옵니까? 부동산이 아무리 상승을 하든 아무리 하락하든 유주택자 비율은 항상 55대 45입니다. 45%는 집을 가지지 못한 사람들이에요. 대부분의 국가들이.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죠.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52%가 유주택자고 47%, 48%가 무주택자예요. 이 사람들은 대기매수세가 계속 가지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준비를 하고 있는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이것은 부동산 같은 경우 아파트 같은 경우는 overshooting은 나올 수 있어도 과매수 국면이 안 나온다는 겁니다. 우리가 주식이라든가 다른 재화 상품을 보시면은 하락 국면이 있고 바닥을 찍는 국면이 있고 상승을 최대 피크를 찍는 국면이 있습니다. 이 피크를 찍는 국면이 있고 하락 국면을 찍을 때가 어떤 국면입니까? 모든 사람들이 다 샀을 때는 이제 여기서 피크를 찍습니다. 여기서 피크를 찍죠. 더 이상 올라가지 않습니다. 모든 사람이 다 샀기 때문에. 이 하락 국면에서의 마지막은 어떻습니까? 모든 사람이 다 팔았어요. 더 이상 팔 사람이 없기 때문에 이제 반등만 남은 겁니다. 그런데 부동산 시장, 특히 아파트 시장은 어떻게 되냐? 모든 사람들이 다 사는 시장이 아예 존재를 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부동산 시장은 계속 꾸준하게 올라가기만 하는 겁니다. 꾸준하게 계속 올라가요. 네, 이 부분들을 보셔야 된다. 그래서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지만 전 세계 비율을 보시면 45대 55대 45대가 항상 유주택자와 무주택자 비율이 있기 때문에 과매수 국면은 나오지 않는다. 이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보시기 바라고, 밀가루 값을 2% 올랐다. 그래서 도미노 가격 지금 올린다고 합니다. 맥도날드뿐만 아니고 우리나라에서. 여러분들 아파트 값 올해 들어서 20% 이상 올랐나요? 물가 상승률에 다 밑돌죠. 그리고 돼지고기도 마찬가지입니다. 대파 600% 올랐습니다. 5배 올랐어요. 돼지고기 값도 20% 올해입니다. 올해 6개월 동안. 여기 이 기사에 찾아보시면 알겠지만 올해입니다. 여러분들 아파트 값 돼지고기만큼 올랐습니까? 못 올랐어요. 20% 이상 올랐던 단지가 어디 있습니까? 올해 들어서. 아주 일부 단지가 있겠죠. 그래서 저는 이걸 말하는 게 무엇이냐면은 통화량 대비 물가 대비 아파트 가격이 계속 저평가되고 있는 국면이 계속 연출되고 있다는 겁니다. 계속. 그래서 이것은 통화량 대비 올라가야 된다. 통화량을 이 파란 선을 쭉 올라가야지 여기서부터 단기적인 피크를 얘기할 수가 있다. 고점을 얘기할 수 있다. 이 부분들을 보시고 앞으로 5년간입니다. 7경이 늘어난다고 합니다. 7경. 네, 금융자산, 돈, 화폐 7경이 늘어난대요. 앞으로. 특히 북미와 아시아권.
여기서 하락을 논할 수 있느냐 이런 부분에 대해서, 네, 그러면은 먼저 짜장면집 중국집 가갖고 중국집 사장님한테 먼저 얘기하시라. 짜장면 값 내리라 하시라고. 네, 큰일 납니다. 나도 지금 먹고 살기 힘든데 무슨 짜장면 값 내리냐. 말이 안 된다는 논리입니다. 그래서 지금 정부 정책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당정에서 얘기하는 거는 이렇게 논리를 짜고 있습니다. 아파트값 계속 올라가는 거야. 계속 올라가죠. 이건 구조적인 문제죠. 구조적인 상승이죠. 아파트 값이 올라가는 거는 구조적인 겁니다. 이것이 이 논리는 가격 논리라는 게 없습니다. 네. 구조적, 이건 펀더멘탈적으로, structure적으로 올라가는 상승이기 때문에 원래 구조적으로 올라갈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왜? 인간의 욕망이 들어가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이 욕망을 경제적으로 포함된 게 뭐라고 했습니까? 한계효용 체감의 법칙이죠. 우리의 가치, 효용이란 것은 예, 체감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한계효용 체감. 예, 아무리 사랑하는 사람, 연인들과 손잡고 24시간 살아보세요. 맨날 붙어 다녀보세요. 미쳐버립니다. 네, 지겨워져요. 아무리 여러분들 좋아하는 샤넬백을 사서 안고 자고 해도 써보세요. 또 신상 나오면은 금방 그거 팔고 지금 신상 사러 갑니다. 백화점 전날 줄 서가지고 24시간 줄 서서. 그것이 뭡니까? 이게 부동산이란 겁니다. 이게 아파트란 거예요. 더 좋은 입지가 생기면은 거의 따라간다는 겁니다. 그런데 10년 뒤 분양가를 지금 정한다는 누구나 집 이걸 만들었죠. 만든다고 하죠. 그래서 10년 임대를 하고 나서 임대가 끝나게 되면은 10년 전 가격으로 매수를 할 수 있다는 권리를 부여하는 겁니다. 이게 바로 옵션이죠. 네. 콜옵션이다. 예, 콜옵션을 기회를 준다는 건데 여기서는 좀 안 맞는 게 있습니다. 옵션 같은 경우는 여러분 아시겠지만 델타 값이라는 게 있습니다. 델타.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거 금융 여러분들 아시면 알겠지만 세타 값이 있어요. 세타 값을 작용한다는 논리는 무엇입니까? 옵션을 매도할 때입니다. 매도. 네, 숏포지션 게임이죠. 숏포지션 게임 할 때는 SHORT, 숏포지션 게임 할 때는 매도가 굉장히 중요한 거죠. 이 매도를 보는 것이 무엇입니까? 시간가치 하락을 보는 겁니다. 그런데 부동산은 무엇이라고 했습니까? 숏포지션 게임이 아니죠. 시간가치 하락이 안 나옵니다. 부동산 자체, 아파트 자체는 땅값이 자체가 올라가기 때문에 시간가치 하락이 존재하지 않고 영원히 상승하는 거예요. 그냥. 그런데 여기서는 어떻게 됩니까? 매수를 행사하는 밖에 없습니다. 매수. 그런데 어느 건설사가 들어와가지고 10년 뒤 가격으로 다시 매수할 수 있는 권리를 콜옵션 가격을 주겠습니까? 이거를. 그래서 할 수가 없다는 겁니다. 이게 불가능하다는 논리란 겁니다. 이것이 시장 경제에서는 불가능한 것이 바로 누구나 집 정책이라는 것이다.
네, 그러면은 다 여기서는 이제 건설사뿐만이 아니고 모든 시행사들이 다 파산하는 국면으로 갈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네, 10년간 임대를 주고 그 다음에 10년 후에 팔 수 있기 때문에 논리에 맞지 않는 겁니다. 현금 회수가 10년 뒤에 된다. 지금 분양하는 가격에서 10년 뒤 회수한다 그러면은 그동안에 올라가는 금융비용 그리고 이자 이것도 어떻게 해결할 겁니까? 그래서 현실성이 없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 요약하자면 이겁니다. 여러분들, 부동산은 인간의 욕망이 들어갔다. 이 한계 효용의 체감의 법칙이 들어갔기 때문에 이것을 단정적으로 언제 내린다고 하는 것은 굉장히 우둔한 게임이다. 왜 그러냐? 롱 포지션 게임이다. 매수 게임이라는 그 자체이기 때문에 힘들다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는 경기가 회복된다면 어떻게 된다고 했습니까? 앞전에도 보여드렸죠. 네, 경기가 회복되면 이 국면이 됩니다. 부동산 상승과 금리 상승이 함께 올라가는 국면. 이 국면을 뭐라고 합니까? 네, 경기와 부동산과 금리가 같이 올라가는 이 세 박자가 올라가는 것을 무엇이냐? 경기 확장이라고 하는 거죠. 경기 확장. 네, 맞박에 적으시고, 네, 더 이상 뭐 무식한 소리 좀 하지 맙시다. 더 이상. 네, 금리 떨어지면 부동산 값이 무조건 올라간다. 이런 무식한 소리가 어디 있습니까? 금리 올라가면 무조건 부동산 가격이 떨어진다는 이런 무식한 소리가 어디 있습니까? 제발 좀. 경기 회복기가 있고 경기 확장 국면이 있고 그다음 경기가 피크 칠 국면이 있고 경기가 쇠락하는 국면이 있고 침체 국면이 있습니다. 그때 그때 상황에 따라 다 다른 겁니다. 여러분들 제발 좀 무식한 소리 좀 이제 더 이상 하지 마시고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